줬어 이십이.
어, 와, 씨, 이거 벽을 깠는데.
아, 진짜 잘한다.
아니 들어왔어. 탑, 탑 안에 들어왔어.
어, 들어왔음. 거기 있음. 어, 잡으세요.
아니, 잡아봐, 있다.
오,
오, 오,
이야, 지렸다.
오,
<laughs>
와, 아.
오.
이, 이, 이게 일하.
알티님 이거 하나. 어, 어. 한 명. 내가 궁 쓸게. 슈. 뭔데, 이거? 아, 우리 팀인가? 아, 저거 우리 팀이구나. 아, 미안. 아, 아, 제트를. 야, 상대 제트 남았길래 우리 팀인지 몰랐네? 아니, 아, 잠깐만. 눈총 아니었으면 됐는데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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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? <laughs> 이거를?
아, 덕계춘들.
이게 뭔데, 이게. 아, 난리다, 난리야. 이거를 못 보네. 어, 이겼네, 심지어?
여기 특성.
<laughs> 들켰다.
아이고, 울린다.
어, 나이스. 나이스!
아이고, 그
<laughs> 역시 디알엑스. 졸라 잘함.
이게 플레? 이게 플레 힘?
음. 우와, 어떻게 알았냐?
그거 누가
야, 근데 팔 초 남았는데? 오 초 남았고?
뛰어야 돼. 어, 안 된다.
이거 먹고 바로 가서, 에헤이.
안 된다. 다, 다,
에헤이, 에이스긴 한데.
다, 다 잡았으니까.
애매하다.